신명을 잇다. 수문로에서 희망을 잇는 우리의 축제. 수문로를 아시나요? 일제강점기 바닷가 갯벌을 매립하여 생성된 도시. 팔십 년대 목포 최고의 번화가, 뜨거운 심장 수문로. 시간이 가고 계절이 가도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는 수문로 점빵 사람들. 지금 여전히 그 자리에서 수문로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양화점, 양복점, 죽집, 꽃집, 전업사, 안경점, 방앗간. 수십 년 동안 한 곳만 바라보고 살아온 외길 인생. 따뜻하고 인정 많은 수문로 사람들. 수문로 점빵 점빵마다의 시간을, 추억을, 향기를 느끼는 축제. 점빵에서 열리는 다양한 콘텐츠가 여러분의 마음 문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점빵과 점빵. 마음과 마음. 수문로에서 희망을 잇는 우리의 축제. 제이십일 회 목포 세계 마당 페스티벌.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목포 원도심 수문로 일대에서 찾아뵐게요.